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약사장입니다. 오늘은 대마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대마하면 어떤 이미지로 떠오르시나요? 누군가에게는 위험한 마약, 누군가에게는 통증을 이겨내는 마지막 약초. 오늘은 이 대마, 마리화나로 알려져 있는 대마초, 역사부터 의학적 효과 그리고 부작용까지 약사의 시선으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대마는 사실 인류 역사에서 꽤 오래된 식물입니다. 5000년 전 중국의 신농본초경이라는 의서에도 나와 있는데 주로 통증을 줄이는 데 쓰였다고 기술이 되어 있습니다. 인도에서는 신성한 의식에서 신과 교감하는 식물로 여겨졌는데 고대 이집트나 중동 지역에서 백내장, 생리통, 염증 치료하는 데 주로 쓰였고 지금으로 치면 아주 만능 치료제처럼 널리 이용되기도 했습니다. 먹고 입고 기도하고 치료까지 했던 식물, 그게 바로 대마입니다. 그런데 이 대마가 어느 순간부터 마약이라는 낙인이 찍히기 시작했는데 1937년 미국에서 마리화나 세금법이라는 게 만들어질 정도이기도 했습니다. 당시에는 대공황 직후였고 멕시코계 이민자들이 주로 많이 들어오던 시절이었습니다. 그 이민자들로부터 대마를 흡입하는 문화가 널리 퍼지기 시작했는데 이게 사회적으로 불안하던 시기에 문제의 원인으로 지적되기도 해서 아예 법으로 금지시켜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 정책이 세계로 퍼지면서 대부분의 나라에서 대마가 금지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던 와중 2018년 캐나다가 G7 국가 중 처음으로 이 대마를 완전히 합법화하기 시작합니다. 의료용은 물론 오락용까지도. 이 덕에 경제는 확실히 살아났지만 청소년들의 사용이 늘고 정신건강 문제가 이슈가 되면서 지금까지도 아주 논쟁이 치열한 약초가 이 바로 대마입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그럼 이 대마가 실제로 약으로 쓰일 수 있느냐? 충분히 가능합니다. 대마에는 주로 두 가지 성분이 있는데 테트라하이드로칸나비올, THC라고 불리는 성분, 그리고 칸나비디올, CBD입니다. 이 THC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환각작용이 있는 그리고 중독성이 있는 성분입니다. 이걸 적정량을 쓰면 진통, 식욕 촉진, 구토 억제 같은 긍정적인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말기암 환자들이 통증을 줄이거나 식욕이 아주 떨어졌을 때 사용되는 성분입니다. CBD, 칸나비디올은 취하게 만들거나 중독성은 없지만 뇌전증, 그리고 불안장애, 자폐 스펙트럼 이런 데 쓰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 FDA에서 에피디올렉스라는 칸나비디올 뇌전증 치료제를 승인하기도 했습니다.
약이든 약이 아니든 건강기능식품까지도 모든 부작용이 없는 건 없는데 이 대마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단기적으로는 기억력이 떨어지고 집중력이 떨어지고 심한 경우에는 불안이나 공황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중독성 가능성이 꽤 높습니다. 통계적으로 약 10명 중 두세 명 정도는 의존성이 생긴다고 보고가 되어 있는 게 바로 이 대마입니다. 특히 청소년기에 사용하면 뇌 발달에 영향을 주고 조현병 같은 정신질환의 위험성도 높아지게 됩니다. 게다가 이를 가루로 만들어 태워서 쉽게 얘기해서 흡입 형태로 사용될 경우는 폐기능, 기관지에 자극을 줄 수도 있습니다. 대마, 긍정적인 효과가 충분히 있고 약리적인 효과도 충분하지만 오래전부터 싸우던 이 약초이기도 하지만 지금은 금지된 마약. 중요한 건 어떻게 쓰느냐, 누가 쓰느냐, 그리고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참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분명히 약으로서 그 효용 가치는 없지만 그만큼 철저한 관리, 그리고 올바른 정보 전달, 올바른 사용법이 교육이 되지 않는다면 분명히 사회적 문제로 크게 대두될 정도의 위험성이 높은 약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 대마가 인사이트가 되었길 바라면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